서울에서 빵원으로 시작해서 며칠이나 살아남을 수 있을지 함께 보시죠. 전 힘들다고 친구한테 빌붙거나 천사가 되진 않을 거예요. 일을 하고 돈 벌어서 맛있는 거 먹고 따뜻한 데서 잘 겁니다. 이거 PD가 시켜서 하긴 하는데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근데 막상 빵원이 되니까 걱정되긴 하네.
잘할 수 있겠죠?
아이 몰라. 일단 해보자.
생존 시작합니다.
와, 씨, 날씨 미쳤다. 시작부터 안 도와주네. 얼어 뒤질 것 같아서 아무 일이나 빨리 잡았어요. 강남?
한 푼도 없어. 나 강남까지 걸어가야 돼. 갑시다.
다리 건너면서 노래 부르는 건 국룰 아닌가요?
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.
Shut up, Malfoy.
간절하게 노래한 덕분인지 청담역 쪽에서 일이 하나 더 잡혔습니다. 간단한 배달이라 기분은 좋았는데 가는 길이 죄다 언덕인 거예요. 그냥 버리고 짤까? 에이, 그래도 돈 벌어야지.
오늘 첫 5,000원 득템. 거기에다가 이거 서비스.
1초 컷! 개꿀맛! 30분 정도 걸어서 논현동 도착. 강아지 심장 사상충약을 사서 배달해달라는 심부름이었는데
없어요.
아니 이게 다른 약국을 가도 안 파는 거예요. 알고 보니 동물병원에서만 팔더라고요. 에휴, 이 빙시야. 사람 약국에서 살라니까 없지.
혹시 여러 개 사면 할인이나 그런 거 되나요?
되겠냐? 원래 심장 사상충약은 강아지 정보가 있어야 판매가 가능하대요.
이분이 저한테 개인정보 알려줘요. 좀 그러신 것 같아요. 제 걸 적을게요. 그럼.
아, 개인정보 띠벨. 광고가 빵이라 약값은 이체받았습니다.
통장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나가네요.
<laughs> 원래 논현동길이 복잡하기로 좀 유명하거든요. 아무리 찾아도 의뢰인 집을 못 찾겠는 거예요. 아, 씨, 개빡쳐. 집 찾는 게 약 사는 것보다 더 오래 걸렸어요.
차비 없어서 하긴 했는데 5,000원 받고 할 일은 아니다. 이런 거 진짜 한 10,000원은 받아야 되겠다. 인건비가 안 나오네. 어쨌든 미션 성공.
다음 목적지는 선릉.
제가 워커를 신고 나왔거든요. 작업화 대신에. 그래서 지금 뒤꿈치에 다 까졌어.
이때부터 걷는 게 조금씩 힘들더라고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오늘 했던 일 중에 가장 쉽고 제일 빠르게 끝났는데 돈은 제일 많이 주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.
갑자기 커피가 급땡겼는데 아, 내 사정에 뭔 커피냐.
네, 여기 있습니다.
와, 물이 이렇게나 맛있다고?
21,865보 지금까지 걸었고, 그렇게 걸었더니 뒤꿈치가 이렇게 눌렸어.
아픈 것보단 할 일이 없다는 게 불안해서 미치겠는 거예요. 1시간 동안 지원해서 겨우 일을 구했습니다. 그런데 한성대까지는 걸어갈 수 없어서
내렸고,
와씨, 까먹을 뻔!
오케이. 시간이 좀 애매하네. 뭐 하루 왼종일 언덕만 올라가냐. 아, 아, 힘들어 죽겠네. 약간 신고식인가?
내일부터 축제 기간이라 준비한다고 학교 전체가 바쁘더라고요. 아, 나도 놀고 싶다.
한 1시간 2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
1시간 20분이요?
아이씨, 존나 뛰어왔는데.
진짜 실례가 안 된다면은 당근으로 알바분들 좀 혹시 좀 구해줄 수 있을까요?
네.
늦을 거면 미리 연락을 주던가. 그리고 나한테 사람을 구하라고? 근데 빡치시면 어쩌겠어요. 돈 준다니 해야죠.
오늘 맥주값 벌어갔어요.
공고 올리자마자 2명이 지원했는데
무단결근을 좀 하셨는데 싸늘하다.
결국은 한 명만 왔습니다.
잘해.
영겁의 시간이 지나 의뢰인이 도착했고, 와, 저거 진짜 존나 무거워요.
개빡세다.
추가 근무를 부탁받아서 대기하는데 알바로 오신 하림 닮은 형님이 팁을 주셨어요.
당근 알바 같은 경우, 좀 긴 알바 같은 경우는 식사도 줘요.
당근도 당일 지급 좀 올라와요?
아, 그래도 한 6, 70%는 거의 다.
네. 꿀팁 감사합니다.
그때 갑자기 기분이 싸해지는 거예요.
방금 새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. 수익금을 오늘 신청을 하면 오늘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네요. 이틀 뒤 오후 4시경에 들어온대요. 망했다, 씨.
웃어? 아, 이때 진짜 멘탈 나갔는데 멘탈 회복할 수 있게 구독 좀 눌러주세요.
의자 옮기기 끝.
여러분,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커피가 뭔 줄 아세요? 바로 땀 흘리고 먹는 커피예요. 조지아도 은근 맛있는데?
오늘 첫 끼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불타오르네.
오케이, 펜스 설치도 끝. 잘생겼다.
일 끝나고 막막해서 대출 좀 땡겨보려고 홍PD에게 전화했습니다.
예.
선생님, 라떼어요. 오늘 일한 거 수요일 4시에 돈 들어온대요. <laughs> 지금 저 얼마 있냐면요, 2,400원 있어요.
아, 어디서 주무실 거예요?
잘 모르겠어요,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.
슬쩍 대출 얘기를 꺼냈더니
컨텐츠 정신을 잊지 마시고요.
혼만 났습니다.
아니, 근데 진짜 어디서 잘 거야?
나도 모르겠어. 찜질방 가서 쇼부로 한번 쳐봐야 되겠어요.
그게 가능해요?
몰라요. 일단 가봐야죠. 어떻게 해요.
그때 1,000원짜리가 바람에 날아가서 급하게 전화를 끊었어요.
나 진짜 이거 잃어버렸으면 오늘 울었다.
찜질방 찾아서 걸어가고 있는데 뒤꿈치가 아파서 미치겠는 거예요.
이게 물집이 지금 골아 터져갖고 핏물이 떡 졌네. 와, 여기도 까졌네. 너 어떻게 걸어왔냐 여기까지. 아, 아니야, 안 아파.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가보자.
와, 지금 보니까 눈물 날라 그러네. 찜질방에서 라면에 계란 먹을 생각으로 이악 물고 걸어갔습니다.
입장할 때 뭔가 제 카메라라든지 뭐 이런 거를 좀 맡기고 후불로도 안 돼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실패인데 큰일 났네. 이건 생각 못했다. 될 줄 알았는데.
이거 계속 할 수 있을까? 찜질방 앞에서 돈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멘탈이 계속 흔들리더라고요.
5시가 돼가는데 아, 너무 피곤해. 빨라야 9시일 텐데. 아, 내일 그냥 쉴까? 몸살 날 것 같은데. 지금 아침 7시 15분인데요. 일단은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뒤꿈치가 너무 많이 까져가지고 이 찜질방에서 잔 다음에 일을 못 할 것 같아.
이날 총 35km, 45,000보를 걸었더라고요. 건강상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다시 도전하겠습니다.